좋게 생각하고 어, 그래야.
네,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전북현대 우승과 그리고 단장님을 모시겠습니다.
김진수, 김진수.
네, 안녕하세요. 김진수입니다. 뭐 앞서 아나운서님께서 얘기하셨던 것처럼 제가 잘하고 제가 잘하고 못하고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올해 우리가 우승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많은 도움을 주시면 여기 선수들 비롯해서 여기 코칭 스태프들 모두가 힘을 모아서 우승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때로는 좋을 때도 있고 좋지 않을 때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여주시는 이 모습처럼 뜨겁게 응원해 주시면 저희 선수들이 더 힘을 얻을 것 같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겨주리라 전북 알레 알레 결전사여 전진하라.
자, 선물 하나 전달하겠습니다. 예, 이게 한규호, 송민규 선배님의 후배가 누구시죠? 선배님의 사인이 들어간, 네. 아, 전북현대 대나무같이 높고 자라났어요. 아, 두 분 표정이 별로 안 좋으시네요. 괜찮아요. 박진섭 선수의 사인. 자, 두 분이 가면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, 손 높이 올려주시고, 손 높이 올려주시고, 절대 안 됩니다. 예. 자, 그러면 바로 자, 우리 선수들의 사진은 금방 찍는데요. 우리 팬 여러분들과 자, 지훈 선수도 좀 앉아. 이재, 김태환, 이영재 그리고 정명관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번 우승컵을 들을 수, 들 수 있도록 제가 할 수 있는 한 백 퍼센트로 경기에 임해가지고 꼭 우승컵을 들고 팬들하고 마지막에 먹고 싶습니다. 네. 그 날을
저희 선수들이 원하는 우승 꼭 들어올 수 있도록 도움, 팀을 위해 도움 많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
안녕하세요. 이번에 전북현대로 오게 된 이영재입니다.
편지? 근데 편지 주기 너무 애매한데?
우승에 도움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정명관 선수까지.